사 세대 나이스 권한 부여하기 일곱 번째 영상에서는 교무자료 권한 승인 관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우리는 필요한 선생님들께 학년반 자료 권한 그리고 교과목 자료 권한을 어, 등록해 보았습니다. 삼 세대 나이스에서도 했었지만 학년반 그리고 교과목, 동아리 이렇게 세 가지 자료 권한에 대해서는 권한 관리를 강화하는 목적에서 학교장의 어, 승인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어, 상신을 해야 하는데요. 상신을 하는 버튼은 여기에 교무자료 권한 승인 관리를 눌러도 되고, 그리고 좌측 상단에 보면 이렇게 사람 버튼이 있습니다. 여기에 이걸 눌러보시면 여기에 권한관리에 교무자료 권한 승인 관리에 똑같은 메뉴가 있습니다. 여기서 조회를 눌러보면 어? 이상하죠? 아무것도 나타나지 않습니다. 선생님들께 의외로 질문이 많이 들어오는데요. 지금 저희는 담임을 편성해서 권한을 부여한 게 아니라 업무 분장으로 권한 관리를 했기 때문에 여기를 클릭해서 조회를 해야 예, 나옵니다. 아, 예, 이렇게 여기 보시면 우리 지난 영상에서 학적 정원의 선생님께 학년반 권한을 전체를 드렸고, 그리고 평가 담당 선생님께 전체 교과목 권한을 부여하였습니다. 그러면 이 두 가지에 대해서 한번 승인 요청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승인 요청을 누르고 네, 전체 목록을 클릭하고 승인 요청을 누르면 여기에 이제 상신할 수 있는 화면이 나타납니다. 여기서는 결재자를 지정할 텐데요. 어, 의무 규정은 최종 결재자는 꼭 교장 선생님이 되어야 합니다. 중간에 부장, 교감을 거치는지 여부는 학교 규정에 따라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여기서 저장 버튼을 누르고 그리고 여기서 상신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연습하면 보여드리는 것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교과목도 마찬가지로 전체를 클릭하고 승인 요청 버튼을 누르면 여기서 이제 결재자 설정하고 예, 상신 버튼으로 상신하시면 되겠죠. 결재가 완료가 나면 이제 선생님들께 최종적으로 우리가 드리려고 했던 자료 권한, 학년반 그리고 교과목 자료 권한이 이제 부여가 완료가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업무 분장 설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마지막으로 한번 요약해 드리겠습니다. 우리 처음으로 버튼을 누르면 업무 분장을 처음부터 할 수도 있고 어, 예시를 가져와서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선생님들께는 가능하다면 지난 학년도 업무 분장을 가져와서 설정하시는 것을 추천드렸습니다. 어, 그러고 나서 부서장을 지정하고 그리고 어, 부서원을 지정하고 부서원이 지정이 완료가 되면 필요에 따라서 음, 학년반 교과목 자료 권한을 부여하고 어, 교장 선생님의 승인을 득하는 것까지 예, 해보았습니다. 예, 선생님들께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